노션에 관한 모든 것, 노션대학입니다. 계획지출 가계부 템플릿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들어갑니다. 계획지출 가계부를 시작하려면 먼저 연간 계획을 만들어야 돼요. 메인 페이지 왼쪽 상단에 가계부 알림이 보드가 있는데 여기에 연간 리포트가 있을 거예요. 여기 들어가서 올해 연간 결산 생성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바로 생성됩니다. 이제 일 년 동안 사용할 연간 가계부 기반이 준비됐어요. 다음은 이번 달 가계부를 생성할 차례예요. 가계부 생성 이동 버튼이 나오는데 바로 이동해 줄게요. 이번 달 가계부 생성하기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오늘자에 해당하는 월로 가계부가 생성됩니다. 매달 말일쯤에 다음 달 가계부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서 다음 달 가계부를 미리 만들어 두면 한 달 동안의 수입과 지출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결산 기준월을 설정해요. 버튼은 메인 페이지의 우측 상단의 기어 버튼이에요. 설정 페이지에서 급여일이나 카드 결제일에 맞춰서 기준일을 설정하면 실제 생활 주기에 맞는 가계부 관리가 가능합니다. 가계부는 월 말에 다음 달 가계부를 미리 작성하는 게 핵심이에요. 다음 달 들어올 수입과 쓸 지출을 미리 계획하면 돈이 어디로 가는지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현재 얼마나 남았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어요. 월 가계부 페이지를 열고 수입 항목에 급여나 기타 수입을 입력합니다. 저는 월급과 알바비 삼십만 원을 입력해 볼게요. 그 다음 지출 섹션에 고정지출과 사전 계획된 변동지출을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입력해요. 고정지출에는 주거비 삼십만 원, 공과금 사십만 원 입력하고요. 사전계획 변동지출에는 친구 결혼식 축의금 이십만 원하고 신용카드 대금 삼십만 원을 적어볼게요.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예상 금액을 적어두면 예산 관리가 굉장히 쉬워진답니다. 그런데 비계획 변동 지출은 미리 계획하는 지출이 아니기 때문에 이 페이지에서 입력하지 않아요. 좌측 상단의 홈 버튼을 클릭해서 잠깐 다시 메인 페이지로 나가보겠습니다. 사실 매번 이 가계부를 들어와서 작성하는 게 아니에요. 계획에 없던 지출이 생기면 메인 페이지에서 지출 생성 버튼을 눌러서 바로 입력하면 됩니다. 물론 수입도 마찬가지고요. 메인 페이지에서 생성하는 모든 수입과 지출은 모두 비계획으로 들어갑니다. 갑작스런 지출이 발생했을 때 비계획 지출을 입력해두면 나중에 계획에 넣어야 하는 지출인지 쓰지 않아도 됐던 지출인지 구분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입력한 모든 수입과 지출은 이번 달 가계부에 비계획 태그를 달고 자동으로 쌓입니다. 월별, 카테고리별로 정리돼서 나중에 리포트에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메인 페이지 좌측에 있는 보드의 리포트 탭에서 자산 리포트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신용카드는 그 자체로 마이너스 자산으로 구분돼요. 우측 상단에 신용카드 생성 버튼을 누른 후에 나오는 페이지에서 신용카드의 이름, 월 납입일, 카드 사용 월 마감일 이렇게 세 가지를 입력하면 끝! 월 납입일은 카드를 결제하는 날을 의미하고요. 카드 사용 월 마감일은 지난달과 이번 달 결제 금액을 나누는 기준날을 의미해요. 제 경우에는 십삼 일에 결제를 하고요. 사 일이 카드 사용 월 마감일이어서 사 일까지 사용한 금액은 지난달 결제 금액으로 구분되기 때문에 십삼 일에 함께 결제됩니다. 메인 페이지로 돌아와서 신용카드 지출 버튼을 누르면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있어요. 금액과 카테고리를 입력하고 결제 수단에서 방금 만든 신용카드를 선택하면 돼요. 일시불인지 할부 결제인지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관리하고 싶다면 아래쪽에서 이자율과 갚는 방식도 바꿀 수 있어요. 무이자 할부인 경우에는 체크박스에 체크해주면 되고요. 여기에서 생성한 신용카드 지출은 현금 지출과 다르게 이번 달 지출에 포함되는 금액이 아니라 부채로 마이너스 자산에 쌓이게 됩니다. 다시 한번 자산 리포트 페이지로 들어가면 신용카드에서 일시불과 할부로 쓴 금액이 월별로 정리되어 있답니다. 체크카드를 사용하려면 먼저 플러스 자산으로 예금 계좌를 만들어야 해요. 자산 리포트 페이지에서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저축 계좌 버튼을 클릭하면 플러스 자산 페이지가 생성됩니다. 여기에서 상세 구분을 예금으로 입력해주고 초기 금액이 있다면 입력해주세요. 속성 다섯 개 보기가 있는데 클릭해주면 여기에서 초기 금액을 입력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체크카드 생성 버튼이 있어요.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에 있는 관계형 속성에 신규 체크카드가 생성되는데요. 이 체크카드는 방금 만든 예금 계좌에 있는 잔액을 사용하기 때문에 체크카드를 사용하려면 예금 계좌에 잔액이 있어야 해요. 체크카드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런 페이지가 보일 거예요. 연결된 예금 계좌의 잔액이 그대로 뜨게 됩니다. 카드 이미지를 넣으면 메인 페이지에서 어떤 카드로 결제했는지 잘 보이기 때문에 이미지를 넣어줄게요. 메인 페이지에서 지출 생성 버튼을 눌러서 현금 지출과 같은 방식으로 입력하면 돼요. 그런데 체크카드를 사용하고 싶다면 결제 수단을 바꿔서 입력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출을 등록하면 예금 계좌 잔액이 체크카드를 통해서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예금 계좌가 연결된 체크카드의 잔액을 확인할 수 있어요. 확인 버튼 위치는 메인 페이지 우측 상단의 보라색 카드 버튼입니다. 들어가면 바로 생성된 체크카드 리스트를 볼 수 있고 잔액도 확인할 수 있어요. 예금 계좌에 돈이 없는데 체크카드를 사용하면 금액이 마이너스로 넘어갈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자, 이제 가계부를 조금 편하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돈들이 있죠? 공과금, 통신비, 보험료처럼 매달 똑같이 나가는 지출들이 있는데요. 이런 항목들을 매번 하나하나 적는 건 정말 귀찮은 작업입니다. 그래서 한 번만 리스트로 만들어두면 다음 달 가계부를 만들 때 버튼 몇 번으로 쉽게 불러올 수 있도록 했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의 빨간색 핀 모양 버튼을 누르면 고정 항목 복제 리스트 페이지로 바로 들어가집니다. 고정 항목 복제 리스트 페이지에 들어가면 매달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수입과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 지출들을 추가할 수 있어요. 항목 이름을 적고 금액을 쓰고 어떤 종류인지 카테고리를 적은 다음 지출의 경우 어떤 카드나 계좌로 나가는지 결제 수단까지 입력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속성은 바로 월 결제일입니다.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월 결제일을 숫자로 입력해 주셔야 돼요. 저는 고정수입으로 일 일 월급, 그리고 고정지출로 십 일 공과금 사십만 원, 십칠 일 저축 삼십만 원 이렇게 입력해 볼게요. 처음에 한 번만 꼼꼼하게 입력해두면 그 다음부터는 매달 이 리스트를 복제하면 돼요. 이제 다음 달 가계부를 새로 만들어 볼게요. 가계부 생성 버튼을 눌러서 월 가계부를 만들면 고정수입과 지출 섹션에서 고정수입 복제표, 고정지출 복제표 토글이 보일 거예요. 이 토글을 열고 버튼을 이용해서 연도 및 월 선택 속성 값을 현재 가계부와 맞춰줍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가계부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하고요. 여기 번개 모양 복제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월의 고정수입 또는 고정지출로 들어갑니다. 매달 똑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입력하는 번거로운 일을 안 해도 되고 깜빡하고 빠뜨리는 실수도 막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복제를 했는지 여부를 확인하려면 복제 완료 체크가 되었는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리셋하려면 갈색 리셋 버튼을 누르면 복제 완료 체크가 전체 해제됩니다. 자, 이제 기타 페이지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계획 지출 관리 페이지입니다. 메인 페이지 좌측 상단에 가계부 알림이의 계획 지출 관리 페이지가 올라와 있죠. 오늘 결제해야 하는 항목이 있거나 예정일이 지난 경우에 계획 지출 관리 페이지가 가계부 알림이 보드로 올라와서 알려준답니다. 사실 이 가계부는 모든 지출을 다 입력하지 않고 미리 계획한 지출이 빠져나갔는지만을 확인해서 체크하는 가계부예요. 이 계획 지출 관리 페이지는 오늘 나가야 하는 금액을 확인하거나 현재까지 지출된 현황을 캘린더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돕는 페이지입니다. 계획했던 지출과 실제 지출을 비교하는 페이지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카테고리에서 계획되지 않은 지출이 발생했는지, 또 추가로 계획을 잡아야 하는 금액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다음 달 계획을 개선할 수 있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계획되지 않은 비계획 지출이 오천 원 이하로 발생하는 경우 계획지출 관리 캘린더의 보조 캘린더가 별 표시를 해준답니다. 저는 최근 이 별을 모으는 것에 굉장히 맞들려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간 리포트 페이지 말씀드릴게요. 연간 리포트 페이지는 메인 페이지의 좌측 하단에 리포트 보드에서 들어갈 수 있어요. 연간 리포트에서는 일 년 동안 수입과 지출을 한눈에 볼 수 있답니다. 월별 추이를 확인하면서 한 해의 순간순간에 어떤 상태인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아래쪽에서 올해의 가계부 퀵 리포트를 보면 현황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첫 번째로 올해의 관심 지출 항목 관리하기에서 관심 지출과 관심 비계획 지출 차트를 확인할 수 있어요. 필터를 바꾸면 다른 관심 카테고리로 변경할 수도 있어요. 사용자별 관심 비계획 지출 차트는 비계획 지출을 사용자별로 구분할 수 있고, 사용자가 두 명 이상 등록된 경우, 즉 지출의 지출자가 두 명 이상 등록된 경우는 공동으로 구분됩니다. 마찬가지로 필터를 바꾸면 카테고리 변경이 가능해요. 그 아래에 구독료 지출 관리하기, 올해의 계획, 비계획 지출 차트, 올해의 신용카드 사용 내역 리포트까지 확인할 수 있답니다. 자산 리포트 페이지에서는 모든 자산의 현황이 정리된 페이지예요. 예금, 적금 계좌 등의 플러스 자산을 생성하거나 신용카드, 대출 등의 마이너스 자산을 만드는 페이지예요. 저축은 얼마나 모았는지, 빚은 얼마나 남았는지 나의 전체 자산 상태를 확인할 수 있죠. 우측 하단의 자산 누적 현황 차트는 월별로 저축 또는 신용대금 상환 등 계좌로 입금한 금액들이 그래프로 그려집니다. 자, 다음은 구독관리 리포트 페이지예요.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등등 구독 서비스를 관리하는 페이지랍니다. 매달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금액을 정리해서 불필요한 구독을 정리할 수 있어요. 이 항목들은 메인 페이지에서 고정 항목 복제 리스트에 등록하는 내용 중에 통신 및 온라인 구독 카테고리를 입력하는 경우에 자동으로 등록되고, 이 페이지에서 직접 등록해도 고정지출 복제 리스트 항목으로 자동 등록됩니다. 마지막으로 살 것 기록 페이지예요. 사고 싶은 물건이나 필요한 물건을 미리 기록하는 wishlist 페이지랍니다. 충동 구매를 줄이고 계획적인 소비를 할 수 있도록 돕기도 하고, 구매를 계획해둔 물건을 구매 버튼을 눌러서 이번 달 가계부에 추가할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사용 방법을 알려드린 이 노션 가계부 템플릿을 무료로 전달받는 이벤트가 최근 노션하는 부엉이 에피랜드 Thread 계정을 통해서 진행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집 계획지출 가계부 노션 템플릿으로 수입과 지출을 미리 계획해서 자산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소비 패턴을 분석해보세요. 꾸준히 기록하면 목표 달성이 훨씬 더 가까워질 거예요. 가계부를 사용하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앞으로도 노션대학에서 노션의 기초부터 활용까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영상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